안녕하세요. 공부 휴식정보원 채널 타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무사 수험생 시절에 구입한 교재 및 그 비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 기억에 의존해서 책 목록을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헷갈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팔지 않는 책도 있어서 약간은 지금 수험생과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참고로 아예 구체적으로 어떤 저자의 어떤 책을 구입했는지는 이야기 안 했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만드니까 너무 난잡하더라고요. 만약 어떤 책을 구입했는지 자세히 적은 것이 필요하시면 제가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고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둘 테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학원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세무사 학원비 얼마나 드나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내용을 인용하겠습니다. 저는 세무사 1차 시험 수강료로 378만 5천원을 사용했고 세무사 2차 시험 수강료로 303만원을 썼습니다. 그때 들었던 강의를 현재 강의료로 환산하면 대충 저 정도 나옵니다. 합계는 681만 5천원입니다. 입문 단계에서 저는 회계원리책과 토익 교재를 2권 구입했습니다. 합쳐서 현재 가격으로 환산하면 66,820원이 됩니다. 입문 단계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이론 수업을 들었습니다. 전 과목 개론서를 구입했고 서브노트도 구입했습니다. 서브노트 같은 경우는 저 때는 재정학, 세법 정도만 있었습니다. 당시에 학원에서 상법 강의만 했기 때문에 저는 행소법이 아니라 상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상법 개론서와 상법전도 구입했습니다. 기본 이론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지출한 교재비는 24만 7,410원입니다. 기본 이론 수업을 들은 다음에 저는 세무회계를 좀 듣긴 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진도를 못 따라가겠어서 아예 복습도 하지 않고 회계와 세법 기본 이론 강의를 재수강했습니다. 세무회계를 포기하고 재수강하면서 강사 변경을 했기 때문에 세무회계 책과 새로운 강사님의 교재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저는 미리 객관식 문제집을 구입해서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까지 모두 합치면 26만 3,400원이 됩니다. 기본 이론 강의도 듣고 재수강도 한 다음에 저는 객관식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때 개정 때문에 세법과 재무회계 객관식 교재도 구입하고 세법 서브노트도 다시 구입했습니다. 재무회계 이론서는 다시 구입하지는 않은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때 회독수가 어느 정도 쌓이니까 다른 학원의 재무회계 문제도 풀어보고 싶어서 객관식 재무회계 교재를 한 권 더 구입했습니다. 개정이나 기타 이유로 추가 구입한 책의 가격은 16만 800원입니다. 1차 시험 직전에는 상법만 파이널 특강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상법 교재를 한 권 더 구입하게 되었는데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제 1차 시험 합격까지 구입한 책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1차 합격까지 구입한 교재비 총계는 73만 8,430원입니다. 이제 2차 시험 교재비로 넘어가겠습니다. 동차 때는 1차 시험과 강사를 동일하게 하고 교재를 구입했습니다. 이때 실수로 세법학 이론서를 유예용으로 구입했습니다. 그것까지 합치면 대략 26만 3,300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유예생이 되고 나서 저는 꽤 책값이 많이 나왔습니다. 원래 유예생은 유예 1기 강의 말고는 대부분 모의고사로 수업이 진행되니까 책값이 그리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동차 때 보던 책 또 보는 것이 싫어서 한 번 더 구입하고 개정 때문에 한 번 더 구입을 했습니다. 게다가 도중에 책을 전부 누가 훔쳐가서 다시 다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유예생 시절에 85만 4,700원 정도 책값으로 쓰게 됩니다. 이제 세무사 2차 시험 교재비로 쓴 돈을 합쳐보면 111만 8천원이 됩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학원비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학원비와 교재비를 합쳐보겠습니다. 1차 시험 준비 중에는 책값과 학원비 모두 합쳐서 453만 3,430원을 사용했습니다. 2차 시험 준비 중에는 책값과 학원비 모두 합쳐서 414만 8천원을 사용했습니다. 다 합쳐서 868만 1,430원을 썼습니다. 저는 2011년에 공부를 시작해서 2013년에 세무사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대략 2년 사이에 이 정도 썼으니까 생활비 빼고라도 1년에 434만원 이상을 교재비와 학원비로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